안녕하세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요즘 날이 추워지면서 감기 환자도 함께 늘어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감기 증세가 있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초기 감기에는 종합감기약을 먹으며 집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증세가 점점 심해지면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는 경우가 많죠. 혹은 감기는 초기에 잡아야 하기 때문에 초기 증상만 나타나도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요즘엔 감염병의 위험 때문에 감기만 걸려도 이게 혹시 감염병은 아닐까 걱정이 더 큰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감기약도 잘못 처방받으면 우리 건강에 아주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감기약, 여러분도 혹시 잘못 섭취하신 건 아닌지 오늘 영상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병원에서 처방받는 대표적인 약이 바로 항생제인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항생제를 감기약이라고 오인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실제 우리나라 국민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항생제가 감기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질문에 무려 40.2%가 그렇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4명 이상은 항생제를 마치 감기약처럼 생각한다는 건데요. 그래서인지 감기 치료를 받을 때 항생제 처방을 요구한 적이 있다는 응답도 13.8%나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내과와 이비인후과에서 감기에 걸렸을 때 항생제를 많이 처방하다 보니 국민들의 인식도 이렇게 형성된 것 같은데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항생제는 감기약이 아닙니다. 항생제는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거나 죽여서 세균 감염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는 약물을 의미하는데 바이러스나 곰팡이에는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감기는 200여 종 이상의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호흡기계의 감염 증상을 의미하기 때문에 세균 감염 치료제인 항생제를 바이러스가 원인인 감기에 처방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는 뜻이죠. 물론 감기로 인해 세균성 질환의 합병증이 생긴 경우 항생제 처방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항생제를 무작정 처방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이죠. 실제 우리나라의 항생제 사용량은 OECD 국가의 전체 평균보다 무려 1.6배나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또한 감기 환자에게 항생제를 처방한 비율도 2019년 기준 38.3%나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대표적인 항생제 남용 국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항생제 오남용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항생제는 세균성 질환을 치료해주는데 아주 중요한 존재지만 감기약 처방과 같이 오남용하는 경우 항생제에 내성이 생긴 슈퍼박테리아가 생긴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이유가 실제 항생제 내성균 감염에 의한 사망자 수가 연간 국내 4천여 명에 달하기 때문인데요. 이 숫자는 앞으로도 점점 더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왜냐? 이미 항생제에 내성이 생긴 균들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인데요. 그럼 이런 항생제 내성균은 왜 생기는 걸까요? 원래부터 항생제 말을 듣지 않는 이 돌연변이 균은 세균 집단에도 일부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일반 상황에서는 이러한 돌연변이가 눈에 띄지 않아요. 그냥 세균 무리 안에서도 일종의 돌연변이일 뿐입니다. 그런데 항생제를 자주 사용하는 상황에 이 세균이 노출되게 되면 그때부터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항생제가 투여된 상황에서는 돌연변이의 생존율이 높기 때문에 이 돌연변이만 결국 살아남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다른 세균들은 사멸되고 오히려 돌연변이 세균만 더 증식을 하게 되면서 항생제를 투여해도 소용이 없는 항생제 내성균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생제를 오남용하게 되면 결국 슈퍼박테리아만 키우는 꼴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체에 아주 치명적이기 때문에 사망률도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암보다도 더 치명적인 것이 항생제 내성균일 것이라고 합니다. 치료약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항생제 내성균도 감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감염병 때문에 골치 아픈데 이 항생제 내성균까지 감염된다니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그래도 우리 몸을 지키려면 제대로 알고 미리 대처를 해야 되겠죠. 먼저 항생제 내성균의 감염 경로는 어떻게 될까요? 감염 경로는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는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항생제 오남용입니다. 우리가 항생제가 굳이 필요 없는 질병에도 항생제를 오남용하게 되면 몸속 세균이 돌연변이를 일으켜 항생제 내성균에 감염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둘째는 내성균이 있는 식품 섭취입니다. 사람만 항생제를 맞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동물도 항생제를 맞게 되는데 이 또한 오남용하게 되면 돌연변이가 생기게 되고 이 동물로 만든 음식을 섭취한 사람도 항생제 내성균에 감염이 되게 됩니다. 셋째는 사람들과의 접촉인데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이유로 감염된 사람들과 접촉한 다른 사람들도 항생제 내성균에 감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사람과 동물 간의 전파가 되고 이게 계속되면 더 강력한 항생제 내성균이 만들어지면서 그 어떠한 항생제로도 치료가 불가능한 슈퍼박테리아가 탄생되는 겁니다.
어떠신가요? 우리가 평소에 별다른 생각 없이 당연하게 처방받던 항생제들이 다시 우리에게 이렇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너무 끔찍하고 무섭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째, 내가 먼저 항생제 처방을 요구하지 않을 것. 의사의 처방에 따라 세균성 질환으로 인해 항생제를 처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내가 먼저 항생제를 처방해달라고 요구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둘째, 항생제는 처방받은 대로 방법과 기간을 지켜 복용할 것. 이렇게 올바르게 처방받고 복용해야 슈퍼박테리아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으니 평소에 꼭 이러한 부분을 서로서로 잘 지켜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항생제 내성균에 대한 이야기 드렸는데요. 혹시 최근 감기로 고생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병원 갔을 때 항생제는 빼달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